안녕하세요, 신호입니다. 드디어 제가 resell로 구매한 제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한국에는 여러가지 신발 거래 플랫폼이 있는데요. 신발을 resell로 사기 위해서는 카페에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서 개인 대 개인으로 거래를 한다든지, 혹은 resell shop에서 기본적인 resell가보다 좀 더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한다든지 그런 게 다였는데, 요즘에는 한국에도 해외 스탁엑스처럼 판매자와 구매자를 이어주는 중개업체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FROG, KREAM, XXBlue, 그리고 그 외 이렇게 여러가지가 있는데, 자기가 사고자 하는 매물을 잘 선택해서 해당 업체에 있으면은 구매를 하는 것이고 그런 거죠. 네, 저는 우선 이 제품은 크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하기 전에 각 매물의 가격을 비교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뽁뽁이로 쌓여진 신발 박스가 들어있고요. 신발 박스를 감싸던 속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유튜버들 사이에서 나이키 쓰레기 신발이라고 아주 어그로를 잘 끌었던 그 신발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도 드디어 쓰레기 신발을 샀다! 바로 나이키 스페이스 히피 2입니다. 9.5 사이즈, 제 정 사이즈로 일단 구매를 했고요. 박스 겉면에는 아무런 디테일이 없습니다. 아무런 프린팅이 없는데, 자, 그리고 박스 안쪽을 보시면은 스페이스 히피라고 되어 있고 QR코드, 그리고 swoosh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이키라고 되어 있고요. 나이키 Trash Transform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이키 쓰레기의 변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크림에서 샀기 때문에 KREAM, 초점이 안 잡혀. 신발이 굉장히 깔끔하게 종이에 싸져 있습니다. 와우. 자, 신발 박스 안쪽에 온갖 프린팅이 다 되어 있죠. 나이키 스페이스 히피, 그리고 스페이스 히피를 사시면은 들어있는 토트백입니다. 이거 상당히 얇은 mesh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재활용 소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와 씨. 자, 바로 이 제품 나이키 스페이스 히피 2입니다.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 All those days trying to find a place where you and me can just be alone, be alone. All those nights lying by your side, like it's a vibe, feeling it shine under your spotlight.
제품을 검수했다는 검수 택이 이렇게 신발에 걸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쪽에는 나코탭이 달려 있습니다. 와, 제품을 딱 봤을 때 어떠신가요? 정말 미래지향적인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스페이스 히피 제품들은 나이키에서 공들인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단순히 쓰레기 recycle만으로 제작을 했다, 뭐 그런 것에 의미를 두기보다는 나이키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기술의 집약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보시면은 스페이스 히피 2에는 outsole이 붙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midsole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midsole이 뭐냐? 이 midsole은 크레이터 폼이라고 합니다. 설명에는 나이키 스탠다드 폼이라고 되어 있는데 나이키에서 주로 사용하는 폼 소재를 사용해서 15% 고무와 섞어서 만든 그런 폼입니다. 그리고 각종 신발 제조 공정에서 발생된 고무와 플라스틱 폐기물들을 갈아서 이 midsole 표면에 장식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midsole 안에 또 다른 midsole이 들어 있습니다. 이 하얀색 폼이 보이죠? 안쪽에 나이키 줌X 베이퍼플라이 4프로에 사용된 midsole, 바로 ZoomX 폼입니다. 그 ZoomX 폼을 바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베이퍼플라이 4프로를 만들기 위해서 ZoomX 폼을 형틀에 자르고 나서 그 남은 짜투리 부분을 갈아서 신발 모양으로 다시 합체를 시킨 것이죠. 사실 ZoomX 폼을 이렇게 갈아서 재결합시킨 기술은 바로 우먼스 제품으로 나와서 사랑을 받았던 나이키 줌X 비스타 그라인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도 내부에는 ZoomX 폼이 갈려서 들어가 있는데 바로 이것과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든 ZoomX 폼이 midsole 안에 또 midsole로 들어가 있으니 상당히 안정감 있는 착화감을 선사할 것 같습니다. 갑피 부분은 전체적으로 니트나 천으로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신축성 있고 발등 쪽은 약간 포근한 느낌의 두꺼운 천으로 되어 있는데 스페이스 히피 2 기준으로는 이 갑피 부분은 중량의 90%가 재활용 소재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갑피에는 이런 재활용 소재로 만든 섬유 외에는 전면에 있는 이 탭과 힐 카운터에 있는 탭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신발 바깥쪽에는 swoosh가 커다랗고 거친 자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 안에 있는 이 ZoomX 폼이 신발 깔창에 그대로 노출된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거 본드로 붙어 있어서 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살짝 살짝 뜯어봤는데 이게 깔창입니다. 그냥 ZoomX 폼을 납작하게 만들어서 이것도 깔창으로 만들었네요. 인솔이요, 인솔. 깔창, 인솔 같은 겁니다. 그리고 인솔에 사이즈 탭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힐 카운터 안쪽을 보시면 뒤꿈치를 잘 잡아줄 수 있게 살짝 단단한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Cushioning, 처음 신었을 때는 생각보다 단단한 느낌이었으나 어느 순간부터는 여타 신발들보다 푹신하게 느껴졌습니다. Midsole 구조상 발 가운데 쪽이 앞쪽이나 뒤쪽보다 수축이 잘 되지 않아 신고 다니다 보면은 아치 부분에 살짝 거슬림이 있습니다. 반발력, 발이 직접적인 무게중심으로 디디는 부분이 ZoomX 폼으로 한 겹 더 들어가 있어 걸을 때 굉장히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집니다. ZoomX 폼을 감싸고 있는 크레이터 폼은 고무 함량이 많아 적절한 탄성도 느껴지며 유연하게 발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접지력, 스페이스 히피 2 모델은 outsole이 따로 없습니다. 크리에이터 폼의 고무 함량이나 자잘한 돌기들이 이를 무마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먼지가 있는 마른 대리석 같은 곳에서는 굉장히 미끄러웠습니다. 발을 차고 나갈 때 발 앞쪽이 미끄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발을 고정해주는 장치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경사가 있는 길이나 불안정한 지형에서는 신발이 헛돌 수 있으니 이 신발을 신고 신체를 이동하는 운동은 자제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안락함, 니트 재질 신발치고는 정말 옷감에 쓰이는 니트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때문에 신축성이 정말 뛰어나고 여타 플라이니트 같은 것과는 달리 재질감이 두꺼워 조금은 따뜻하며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다만 그만큼 발을 잡아주지 못하기에 양말 같은 핏이 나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발등 라인이 낮아 신으면 발 모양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사이즈, 평소 신는 신발 사이즈는 275mm로 구매했으며 적당히 앞코에 여유를 두고 잘 맞습니다. 정 사이즈보다 크게 산다면 아무래도 발이 잘 고정되지 않아 무척이나 피곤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It's not my fault, you know I had to walk away. It's been 5 years and not one of us has changed. We say we're trying, but we just stay the same. And the truth is, I think we're better off.